최근에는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아찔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4일 오전 10시경 천호동의 한 주택가 골목. 자, 60대 남성이 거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내 골목을 돌아다니기 시작하죠. 두리번거리면서 주위를 살피고 뭔가를 찾는 듯한 모습. 자, 이후 모습을 감춰버린 남성. 그런데 약 3분이 지나자 남성이 사라졌던 방향에서 한 여성이 도망치듯 뛰어옵니다.
네.
다친 건지 목을 부여잡은 이 여성.
어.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으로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하는데요.
뭘까요?
자, 그러다 차를 타고 지나가던 한 남성이 도움을 요청하는 여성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심상치 않은 소리를 들은 주민들도 놀라서 달려오기 시작하는데요. 자, 119에 신고하려던 바로 그때 다시 모습을 드러낸 60대 남성, 뭔가를 꺼내며 여성을 향해 달려들기 시작했고요.
어. 네.
60대 남성은 여성을 덮쳤고 뒤이어 양복을 입은 남성 또한 몸을 던집니다.
어머.
가까스로 60대 남성에게서 벗어날 수 있었던 여성, 다급히 자리를 피합니다.
어.
자, 과연 이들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오전 10시경 사건이 벌어졌던 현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오가는 사람들이 많아 더 큰 인명피해로 번질 수 있었던 상황.
이곳은 실제로 가해자가 걸었던 주택가 골목인데요. 가해자는 범행 전 이곳을 돌아다니며 누군가 있는지 확인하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범행을 일으키기 전 차분한 모습으로 골목을 다니며 누군가를 찾아다니던 남성. 그리고 또 남성을 피해 다급하게 달아난 뒤 도움을 요청했던 여성. 자, 그러다 저희는 현장에서 피해자를 도운 여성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 상황을 자세히 들어봤는데요.
화분에 물을 주고 있다가 사람 비명 괴성 소리가 들려서 이제 창문으로 이제 보니까 여성분이 목을 부여잡고 피가 흐르는 게 보였거든요. 큰일 났다 해서 그냥 바로 그냥 뛰어내려갔어요.
어.
그 피해자한테.
평소처럼 화분에 물을 주던 아침. 자, 바로 그때 심상치 않은 소리가 들렸고 밖을 보게 됐다고 합니다. 너무 놀란 여성은 실내화를 신은 채로 바로 달려갔고요.
어.
피가 묻어 있죠.
네.
자, 그리고 그곳에는 도움을 요청하는 피해자가 있었고 이 여성을 보니 상처를 입은 목에서는 피가 흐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보니까 피가 막 흐르는데 어머, 저는 그 상황에 지혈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피해자를 지압하려고 피해자 까만 가디건을 벗기려고 하는 순간에 옆으로 보니까 제 등 뒤로 웬 남자가 칼을 들고 있는 거예요.
어이구.
그래서 그때 범인 눈을 마주친 거거든요.
허.
손잡이가 나무로 된 과도 크기의 칼이었어요. 크기로 치면은 이 정도.
아.
네, 손에 든 흉기는 바로 과도였습니다. 여성에게 달려들던 가해자는 날카로운 흉기를 들고 있었던 건데요. 2차 가해로 이어질 수 있었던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찰나에 어떤 남성분이 양복 입으신 분이 이 남자를 잡아서 바닥에 넘어뜨리셨어요.
흉기를 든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달려든 상황이었지만 남성은 주저하지 않고 맨몸으로 가해자를 제압했습니다.
와.
자, 그리고 여성 또한 남성을 따라 가해자의 제압을 도왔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피해자는 가까스로 몸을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피해자의 도움 요청에 선뜻 나서서 망설임 없이 몸을 날린 남성의 정체. 이 남성 알고 보니 그냥 길을 지나가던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 영웅 덕분에 큰 피해를 막을 수가 있었는데요.
자칫하면 저도 다칠 수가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자, 그날의 상처가 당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살면서 이런 광경을 처음 봤고요. 이런 동네에서 이런 백주대낮에 칼부림이 났다는 거는 정말 저는 그 참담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걸 겪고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내 집 앞에서 벌어진 흉기 난동. 그녀 또한 그날의 고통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해자와 피해자 사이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인근 상인과 주민들은 뭔가를 알고 있지 않을까요? 사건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일단 재개발 조합 사무실에서 그랬으니까 조합장님하고 직원들이잖아. 어쨌든 같이 일하셨던 분들이니까.
조합장하고 그 사람은 여자 직원하고 총무하고 그러니까 세
원래 아는 사이였군요.
네.
명이지. 그러니까 그 세 명 그대로 사고 난 거지.
그렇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는 재개발 조합의 전 조합장과 직원 관계였습니다.
가해 남성은 재개발 사무실인 이곳에서 임시 조합장이었던 남성과 여성 직원 2명에게 흉기를 휘둘렀다는데요.
상해를 입은 3명의 피해자 모두 병원으로 이송됐고 피해자들 중 여성 1명은 끝내 사건 당일 저녁에 사망했습니다.
조합장의 직원이었던 피해자는 그 과정에서 목에 상처를 입은 채 가까스로 탈출했고 이곳으로 도망쳐 온 겁니다.
재개발 조합 사무실에서 시작돼 거리에서까지 이어진 아찔한 흉기 난동 사건. 왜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게 된 걸까요?
해임당하고 이제 앙심 품고 그런 거지.
조합장하고 임시 뭐 조합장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은데 재건축 재개발이 많기 때문에 괜히 이렇게 떠들어가지고 돈 관계 뭐 이렇게 퍼졌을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어. 그런 게 발단돼가지고 이런 사고를 내지 않았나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이들 사이에선 개인적인 갈등이 있었다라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자, 가해자는 지난 7월 조합장직에서 해임된 이후 직원들이 있는 재개발 조합 사무실을 찾아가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주민들은 이들 사이에 계속 문제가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고 날 전날도 큰 소리 엄청 나고 싸우고 갔대요.
그렇지.
싸우고 가가지고 그 감정에 사고를 친 것 같아.
재건축 재개발에서는 가장 많은 게 돈 관계잖아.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둘이 갈등이 계속 있었어요. 조합장이 잘리면서부터 불화가 시작된 거예요. 결론은.
그렇다면 가해자에 대한 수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 경찰 관계자에게 자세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모든 범죄는 보복뿐만 아니라 원인에 대해서 다방면으로 다 수사를 합니다. 구속된 피의자는 저희가 한 10일 안에 빨리 검찰청으로 송치를 해야 되거든요. 혐의 입증 관련돼서 다방면 수사한 다음에 빨리 송치를 해야죠. 피해자에 대한 안전조치라든가 피해자의 심리적인 이런 조치, 그 외에 우리가 지원할 수 있는 거 최대한대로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건 당일 병원으로 이송되었던 피해자 중 한 명이 사망하게 되면서 경찰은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됐던 가해자에게 살인 혐의를 추가로 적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보복하기 위해 범행을 저지른 것이라고 보고 보복살인 혐의까지 적용할지 현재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리고 지난 6일 법원은 증거인멸의 우려와 도주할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고 현재 가해자는 구속됐습니다. 자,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이해 당사자 간의 갈등으로 범죄를 저지른 경우는 지난해 기준 8만 3천여 명이나 됩니다. 도심 곳곳에서 있는 일상적인 공간에서 흉기 난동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대중이 밀집한 상가나 주거 단지까지 시간대를 가리지 않고 일어나고 있는 흉기 난동 사건. 왜 이런 사건은 계속되고 있을까요?
이런 사건들이 자꾸 우리 사회에 팽배해 있다는 것은 결국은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구성원들에게 전반적으로 어떤 삶이나 이런 관계 속에서 갖고 있는 갈등감, 불편감, 그리고 불만족감 이런 것들이 조금 일부 이런 범죄에 영향을 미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당사자 간의 갈등, 감정이 원인이 돼서 발생하는 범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된 목적이 상대방에게 어떤 위해를 입히고 나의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이제 그 공격적인 방식으로 발현을 한다라는 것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뭐 이렇게 상대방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강도 높은 공격행위나 이제 피해를 유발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된다라는 것이 좀 특징이겠죠.
네.
아무리 뭐 그래도 안 되지.
다들 불안하죠. 그냥 이렇게 지나칠 일도 과격하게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겁나는 거죠.
네, 일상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흉기 난동 사건, 시민들의 불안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오전 시간에 도심 한복판에서 흉기를 들고 달려오는 모습이 정말 아찔합니다. 주변 시민들도 큰 불안함을 느낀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 수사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일단 살인 사건이죠.
네.
그리고 영상에서 보셨던 것과 같이 가해자와 피해자들 사이에 법적 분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점들 때문에 이제 특가법상의 보복 살인 혐의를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일반 살인 같은 경우에는 뭐 사형, 무기징역, 5년 이상의 유기징역인 반면에 보복 살인 같은 경우에는 10년 이상의 유기징역, 그러니까 일반 살인보다 2배나 높은 무거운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구속영장이 발부될 만큼 증거인멸의 우려나 도주 우려가 있고 또 이 사건이 이제 보복과도 관련된 사건이니만큼 구속 수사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네.
네. 무엇보다 흉기를 들고 있는 범인을 맨손으로 제압한 시민들이 저는 기억에 남는데요. 관할 경찰서에서 이 시민을 표창 2장을 준다고 지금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런 사건을 목격했을 때 달려들어서 피해자를 돕는 게 정말 보통 용기가 필요한 일이 아닐 텐데 도움을 준 시민분들께 좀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